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53 성경통독, 오늘은 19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 레위기 8장에서 15장까지 읽게 되는데요. 계속해서 제사와 또 드리는 제사장 그리고 드리는 백성들, 그들 앞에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이 조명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레위기 8장 내용을 보면 제사장을 세우는 위임식과 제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제사장을 세우는 임명식의 가장 중요한 것, 무엇이라고 했냐면 6절 말씀에 보면요. 제사장을 세울 때 무엇보다 먼저 물로 씻는 것이라 했습니다. 물로 씻는 것 의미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7절에 보면은 의복을 입힙니다. 13절 넘어가면 속옷까지 입히게 되죠. 그리고 나면 드디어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과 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4절 이후에 보면 속죄 제물로 아론의 아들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되죠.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임명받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읽으시면서 드러나는 특징이 있을 텐데요. 특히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 출애굽기를 읽으면서도 한번 살펴보았죠. 출애굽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과 그의 백성들의 삶의 질서를 이야기할 때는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네, 이 의미가 있는 문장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눈여겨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9장입니다. 7일간의 제사를 마치고 나면 여덟째 날에 모세가 온 리더십들을 부르고 속죄제를 위해서 흠없는 송아지를, 그리고 또 번제를 위해서 흠없는 숫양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는 또 다른 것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속죄제를 위해서는 숫염소를, 번제를 위해서는 1년 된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화목제를 위하여서는 숫소와 숫양을 가져와 온 회중과 제사장이 여호와 앞에 서게 됩니다.
특별히 6절 이후에 보면 이 복잡한 제사 과정을 통해서 순종하며 따르는 자리로 나아갈 때에 이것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는 자리라 이렇게 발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호와의 영광, 우리 안에서 그 영광에 걸맞는 그 어떤 드림도 우리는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이라는 말을 사용하십니다. 순종보다 귀한 제물은 없습니다. 8절부터 14절의 내용에 보면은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이 열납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속죄죠. 죄를 속한다. 이러한 흠 없는 그릇을 닦은 다음에 음식을 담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뭔가를 형식적으로 외형적으로 준비해서 했다 드렸다 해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먼저 죄가 회개되어지고 우리의 신앙이 고백이 되어지는 그러한 예배, 그러한 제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레위기 10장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불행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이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도 제사장들이었는데요. 그런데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다가 제단에서 죽습니다. 이유는 너무나 어이없게도 다른 불로 분향하였다 입니다. 두 가지 의문이 생기는데요. 먼저는 다른 불이 뭐지? 왜냐하면 우리도 조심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사장들인데 훈련을 다 받았을 텐데 왜 다른 불로 드렸을까 하는 것입니다. 다른 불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단의 향이 번제단의 불을 사용해야 된다. 우리 16장 12절과 출애굽기 돌아가서 27장 3절에 보면은 그 근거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사용한 불이 어떤 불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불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본인들 생각에는 괜찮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 아닌 거죠. 그건 다른 겁니다. 본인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 우선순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바로 9절 말씀에 보면은 너와 네 자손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바꿔 말하면은 너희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제사 드린 이후 회막, 성막에 들어갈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고 들어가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죽음을 당할 수 있다. 죽음을 당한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맑은 정성으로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네, 레위기 11장입니다. 11장에서 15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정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부정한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부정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정한 규정이라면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광야의 야영 생활을 계속하지 않습니까? 40년 이 텐트를 치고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때에 한두 사람의 그러한 작은 질병이 공동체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정결이라고 하는 단어는 즉각적으로 육체적 정결 그리고 영적 순결 이것을 다 포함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먼저 육체적 정결에 대해서 레위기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을 정함과 부정함 이것을 나누었다면은 그 음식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절제와 정결함에 대한 우리 백성들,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초보적인 규제를 넘어서 좀 성숙한 성도는, 성숙한 백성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라는 이러한 결단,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있는 말씀의 결단대로 우리가 다짐한다면 조금 더 이 신앙생활이 힘을 얻지 않겠습니까? 네, 레위기 12장입니다. 출산한 여인의 정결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남자아이를 출산하면 7일 동안 부정하여 그 기간을 참아야 되고, 그리고 31일을 더해서 그 7일에 33일을 더해서 40일째 되는 날 이 정결의식을 치러야 됩니다. 여자아이를 출생하였으면 14일의 부정기간을 가지고요. 66일을 더해서, 아까는 33일이었는데 두 배죠. 66일을 더해서 80일이 지나면은 정결식을 할 수 있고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40일, 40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인데요. 4의 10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80일은 이것의 2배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다 완전한 정결함이 회복되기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 우리가 잘 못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법으로 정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왜 이렇게 정결 기간을 우리가 지켜야 되냐면은 출산의 정결의 기간이 필요한 이유는 이 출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출산의 고통이 언제 나타나나요? 언제 생겼나요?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이후에 형벌로서 주신 것이 뭐냐면 너희들이 이 출산의 고통을 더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네, 그러므로 이 회복의 기간을 가지고 몸의 정결과 영혼의 정결을 위해서 기도하며 묵상하며 그 기간 동안을 회복의 기간으로 두어야 될 것입니다. 출산과 할례, 이 모든 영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청결과 거룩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으로 구별된 백성들을 표시하는 할례는 매우 엄격하게 지켜져야 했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육체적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로 진정성을 더욱 중요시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할례에 대하여 신명기 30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내용으로 명령하셨고, 이것이 우리 마음의 할례로 성숙하게 된 것은 로마서 2장 25절부터 29절까지의 내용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레위기 13장입니다. 나병에 관한 관리죠. 우리 이전에 불렀던 것으로는 문둥병에 대한 것입니다. 나병을 다른 설명으로 옮기자면 넓은 의미에서는 악성 피부병을 뜻합니다. 그 증세를 보면은요, 계속 증세를 이야기하죠. 1절에서 8절에 의심스러운 증세가 나타난다면 9절부터 11절까지에는 실제적인 증세가 어떤 것들인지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12절부터 17절은 뚜렷하게 눈에 나타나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나타나는 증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8절부터 39절까지 많은 분량을 차지해서 이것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고 있고요. 40절부터 44절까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보이지 아니하는데 당사자는 알겠죠. 머리에 발병한 나병은 어떠할까요? 그것에 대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45절부터 46절 이 두 절에는 그것을 처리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고요. 47절에서 59절까지는 옷에 번진 나병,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것이 왜 무섭냐면 이것이 처음에는 눈에 잘 띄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더 무서운 것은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점차적으로 이것이 확장되고 자신과 이웃에게 해가 되는 전염되는 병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병은 분리되고 나병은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기 전까지 치유하는 방법이 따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제사장이 철저한 규명 아래서 관리하며 분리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겨야 하는 그러한 병이 나병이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14장입니다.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지켜야 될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주 섬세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만큼 우리가 보면서 깨닫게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정결입니다. 정결. 7번 제물에 피를 뿌려서 정하게 합니다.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로 그 몸을 정결하게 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9절부터 32절 내용에 의해서 정결하게 된 사람이 집으로 복귀하는 과정입니다. 나았다고 해서 집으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복귀 이전에 반드시 정결 의식을 거쳐야 되고요. 또 집의 정결이 또한 일어나야 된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33절부터 53절까지의 내용은 그 환자가 살았던 집의 정결에 대하여서 다시 돌아갈 집에 대한 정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결한 삶을 위해서 정결한 환경을 만들고 이것을 유지하고 또한 지켜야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결은 거저되는 것이 아니라 힘써서 지켜야 되는 것이죠. 레위기 15장입니다. 남녀 모두 다 속하는 유출병에 관한 그러한 규례입니다. 2절에서 8절까지는 남자에 관련하여서, 그리고 2절에서 18절까지는 남자들의 유출병에 관해서, 그리고 19절에서 30절까지는 여자들의 유출병에 관하여서 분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통적으로 남녀 공통적으로 유출병은 자기에게 해가 되거니와 타인에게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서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더러워진 침상, 자리, 옷, 그리고 몸까지.
나병이나 유출병 등 이란 것은 죄의 습성과도 같아서 교육적인 면도 있습니다. 철저하게 이것을 분리하고 철저하게 그 과정 치유된 이후까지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이 있다는 것은 지켜야 되는 것이죠. 범죄의 열매는 뿌리가 되는 원죄까지 씻겨지는 마음으로 정결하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정결을 위해서 포기하는 부분, 그리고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결단하는 부분, 우리 통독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